자영업자 마케팅은 결국 꾸준함이 이깁니다. 30일 루틴 챌린지 같이 해보실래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SNS, 블로그, 유튜브를 매일 꾸준히 한다는 게 생각보다 정말 어렵습니다. 저희 채널도 영상을 안 찍은 지 꽤 오래됐죠. 저도 몇 번이나 시작을 했다가 하루 미루고 이틀 미루고 그러다가 한 달이 사라져버린 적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마음을 다시 잡고 습관 만들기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려 합니다. 혼자 하면 금방 지치고요. 같이 하면 좀 더 오래 가잖아요. 그래서 제 루틴 챌린지를 그냥 이렇게 공개해 보려고 합니다. 잘하든 못하든 중요한 건 계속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SNS 꾸준히 하고 싶은 사장님들, 저랑 같이 시작해 보셔도 좋습니다. 인스타그램, 스레드는요, 정말 엄지, 검지 몇 번 까딱이면 시작이잖아요. 왜 자영업자에게 루틴이 필요할까요? 회사원은 회사에서 해야 하는 업무가 정해져 있죠. 하지만 자영업자는 정해진 업무가 없습니다. 사장님이 직접 정해서 일해야 하죠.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을 때 저는 당연 온라인에서 SNS부터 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첫 번째, 요즘 알고리즘은 꾸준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인스타그램, 블로그, 유튜브, 그리고 AI 추천까지 모든 플랫폼이 공통적으로 좋아하는 게 있어요. 바로 일상적으로 활동하는 계정입니다. 며칠 쉬면 노출이 확 떨어져요. 꾸준하면 추천, 검색 결과에서 자주 보여줘요. 이건 진짜 사실이잖아요. 자영업자의 얼굴은 바로 온라인의 활동입니다. 사장님이 계속 나타나면요, 고객은 이 가게가 꾸준히 잘 운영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요. 바로 그게 브랜딩이고 신뢰의 시작입니다. 루틴은요, 돈을 벌어다주는 근육입니다. 자, SNS나 블로그는 당장 매출을 확 올리진 않지만 꾸준히 쌓이면 정말 큰 힘을 줘요. 루틴으로 노출되는 것은 즉 광고비를 아끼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 하이펫스쿨도 11년 동안 영업을 블로그로 한 거 잘 알고 계시죠? 블로그 보고 연락했는데요. 유튜브 보고 문의합니다. 이런 답변을 들으면 희열이 생긴답니다. 그래서 저는 루틴을 이렇게 공표합니다. 사장님들도 보고 따라하실 수도 있게 제가 매일 매주 하는 일을 정리해서 공개하려 합니다. 자, 매일 하는 루틴. 부담 없이 대신 꾸준하게. 자, 첫 번째, 스레드 5개 올리기. 맨날 맨날. 짧게 쓰고 바로 올릴 수 있어서 가장 부담이 없고 반응도 빨라요. 생각날 때마다 한번 올려보세요. 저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인스타그램 게시물 1개 꼭 올리기. 사진이나 짧은 영상, 캐러셀이든 뭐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오늘도 나타났다라는 것이죠.
자, 블로그 글 1개 포스팅. 검색에 쌓이는 게 자산이죠. 나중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스레드, 인스타그램, 블로그, 유튜브까지 과연 어떻게 하죠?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스레드, 인스타그램, 블로그, 유튜브 형식에 맞게끔 고쳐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요건 나중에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유튜브 게시물 한 개 꼭 올리기. 꼭 긴 영상이 아니어도 짧은 게시글이어도 좋습니다. 만약에 나는 유튜브 하는 거 너무 어려운데요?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저도 느끼는 게요, 유튜브가 확실히 파급력이 정말 좋답니다. 다섯 번째, 펫창업 책 쓰기 한 꼭지 꼭. 콘텐츠를 만들면 언젠가는 강의 출판에도 활용할 수가 있어요. 출판사랑 제가 계약한 지 벌써 5년이 넘었더라고요. 근데 아직도 책을 안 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정말로 꼭 반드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운동 1시간씩 꼭 하기. 사업은 체력이 반이에요. 운동을 해야지 꾸준함도 유지되고요. 또 운동을 해야지 우리가 피도 잘 돌아서 혈관도 튼튼해져서 머리, 뇌 활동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건강한 뚱뚱이가 되려고 합니다. 독서 30분씩 꼭 하기. 아이디어에 재료를 채워넣는 시간이 되겠죠? 자, 이게 하루에 꼭 해야 하는 매일의 루틴이었고요. 자, 주마다 하는 루틴. 첫 번째, 유튜브 롱폼 영상 한 편 꼭 만들기. 사실 이게 되게 마음의 짐이에요. 그래서 저희 하이펫스쿨의 브랜드를 뭘로 높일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그게 선택한 게 유튜브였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유튜브의 컨텐츠를 매주 찍어서 올리는 게 정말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루틴입니다. 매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숏폼 3개 제작. 릴스로 활용할 수가 있겠죠. 노출과 조회수를 가장 많이 올려주는 형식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제가 인스타로 어떻게 노출을 늘릴 수 있을까에 대한 공부를 정말 열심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뉴스레터 1회 발행하기. 가장 깊게 소통하는 채널이죠. 진짜 팬이 생기는 공간인데 저희가 뉴스레터를 발행합니다 해놓고 사실 매주 화요일마다 발행하려고 했는데 역부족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수요일로 옮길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근데 아직 그 뉴스레터를 매주 발행하는 게 정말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뉴스레터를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 잠깐 시간을 내서 신청해 주시면 좋은 양질의 글들을 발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공표할까요? 이건 잘 보이려고 작성하는 인증글이 아니고 인증 영상이 아니에요. 저도 사람인지라 마음이 흔들릴 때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공개 선언을 하면 좀 더 단단하게 오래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장님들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SNS는 재능보다는 루틴이 중요해요. 작게라도 꾸준히 하면 결국 이깁니다. 오늘 엄지 몇 번 움직이면 내일이 조금 더 쉬워지고요. 일주일 뒤에는 습관이 되고요. 한 달 뒤에는 여러분들의 계정이 달려 있을 거고요. 그리고 매출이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자, 30일 루틴 챌린지 같이 해보실래요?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고요. 부담 가질 필요도 없습니다. 작게 시작해서 계속 쌓이면 그게 바로 브랜딩이고 매출입니다. 저는 이번 달 내내 꾸준히 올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챌린지 이틀째이거든요. 그래서 결과가 어쨌든 제가 어떻게 변화되는지에 대한 기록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장님들도 같이 해보시면 어떨까요? 우리 같이 꾸준함을 자산으로 만들어 보아요. 자, 요청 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지금 30일 루틴 챌린지 워크시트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장님들이 지금부터 30일간 지킬 루틴을 직접적으로 공표할 수 있도록 워크시트를 만들고 있으니 이 워크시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제가 신청하시는 분들께 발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년도는 망했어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26년도는 이 망했어를 와 성공했어 라는 해로 바꾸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 방문 주시는 대표님들과 예비 사장님들과 함께 성장하는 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처럼 작은 채널의 정보를 빠르게 찾기에 도움을 줄 수 있으니 좋아요와 구독은 잊지 말아주세요. 게으르지 않고 꼭 매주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이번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하세요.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